오늘은 화요일이네요. <laughs> 지금 삼색이, 까미, 치즈낭이, 우리 용감이 내치놓 왔습니다. 그런데 아무래도 대장낭이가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다섯째 조폭 같은 낭이한테 쫓겨갖고 안 오고는 여기 일체 모습을 안 보이거든요. 아마 대장낭이가 여기 사료터에 아마 밀려난 것 같습니다. 그건 다른 애들은 그래도 오는데 유독 대장낭이한테 그때 조폭 같은 낭이가 막 이래 거세게 둘이 하는 걸 봤거든요. 둘 간에 어떤 무슨 그게 문제가 있었는가. 그런데 대장낭이가 몸이 안 좋은 상태인데 어디서 밥이나 먹고 있는가 모르겠습니다. 그 이후로 지금 대장낭이가 여기 안 보입니다. 아, 걱정이 무척 되네요. 요즘은 저 예전에 오던 벵가리도 여기에 공원에 안 보이고 안 보이는 낭이들이 많아요. 저쪽에 애기낭들도 안 보이고 여기 오는 둘이는 그래도 다행히 여기 잘 있습니다. 아유, 다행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용감이가 웃기는 게요. 처음에 보니까 없더라고요. 용감아 용감아 부르도 어디 딱 저기 숨어갖고 내가 봤거든요. 봤는데도 이 말귀를 아는가 아무리 불러도 안 나오더만은 한참 어디 갔지 일부러 어디 갔지 하면서 한참 동안 있으니까 뭣이 짠 나타나는 거 있죠. 아우, 하는 게 엄청 귀여워요. <laughs> 용감아. 아유, 저기에 딱 없는 척하고 있더라고요. 아유, 어쨌건 여기서 좀 강하게 살아 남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보면 여기 낭이들이 정말 여기 낭이들은 불쌍하거든요. 먹을 것도 여기 없고 보면은 여기 먹을 게 없으면 주택가로 나가갖고 구해야 되는데 주택가로 나가도 못합니다. 여기 낭이들은 주로 여기서 많이 이래 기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앞으로 겨울 되면 또 여기 많이 추워질 낀데 그것도 걱정이 되네요.
그래도 이래 보면 하루하루 여기 와가 먹는 거 보면 아, 무사하구나 이래 제가 안심이 되거든요. 그런데 저래 대장낭이처럼 지금 5일째 안 보이면 몸 상태도 안 좋았는데 어디서 어떻게 됐는가 정말 너무 걱정됩니다. 전에 여기 오던 벵가리도 여름 내내 전에 한번 와가 걔는 진짜 개낭이처럼 기염도 많이 뜨는데 그러고는 어느 날 안 오더라고요. 어떻게 됐는가. 그래 여기 왔다 가는 낭이들은 때로는 눈에 그래도 선하거든요. 밥을 챙겨주다 보니까. 항상 건강하게 이래 하루를 좀 더 아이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여기 날이 조금 흐리네요. 날도 흐리고. 하루하루 똑같은 반복되는 생활에 그래도 아이들이 좀 항상 건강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. 삼색이는 <laughs> 제가 앙크라도 제일 많이 줍니다. 아니면 막 다른 애들 거 옆에 가서 껄떡거리고 그러더라고요. 지금 삼색이는 다른 애인데 항상 다른 애들보다 많이 줘요. 그러고 지가 이래 막 이래 뭐든지 잘 먹어요. 뭐든지 잘 먹고. 근데 여기 와갖고 제가 몇 개월을 챙겨줘도 이 삼색이가 저 사료를 저 입에 안 대더라고요. 딱 저 생선하고 닭가슴살 저 때문에 여기를 계속 아침으로 오는 것 같더라고요. 항상 그래서 보면 사료도 제가 다 먹고 나면 요래 부어 놓거든요. 먹고 나면 부족한 애들 혹시나 또. 근데 애들이 여기 저래 먹고 나면 저기서 배가 충족이 되는가 많이 먹었는가 사료는 지금 아침으로는 입에 안 돼요. 그러다가 이제 한심 자고 나중에 오후에 여기 와서 먹는 것 같아요. 보면 항상 사료가 다 비어 있고 그렇거든요. 아유, 아유, 우리 요즘 우리 용감이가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오늘은 제가 닭가슴살에다가 북어를 같이 삶아 갖고 그 고물하고 같이 푹 구워 갖고 줬거든요. 근데 엄청 잘 먹네요.
아우, 용감아. 아이고, 요 <laughs> 벌써부터 장기 부린다고. 보니까 딱 용감아 용감아 해도 저기 딱 숨어갖고 이따가 한참 일부러 모르는 척하고 부르고 있으니까 무엇이 짠 하고 나타나더라고요. 어떨 때 보면 하는 게 너무 귀여워요. 다 먹었어. 또 챙겨줄게. 아이고, 아유, 요즘 잘 먹죠. 클 그거라 되나. 그리고 까미도 보면 요령 피운다고 다른 애들 다 가면 불쌍한 척 다 먹고 불쌍한 척 혼자 앉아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저 까미는 구내염이 심하게 앓았던 애라 츄르를 제가 항상 한 개씩 챙겨주거든요. 그 츄르를 뭐 다 줄 수는 없고 아프고 이러면 약에 타주고, 까미는 안 아파도 왜냐면 소 먹는 게 항상 조금 애가 불편하니까 불쌍해서 제가 챙겨줘요. 그러면 그거를 알고 다른 애들 다 없으면 혼자서 저쪽에서 씻고 일로 넘어오면 시간이 제법 됐거든요. 그런데도 어떨 때는 여기 앉아가 불쌍한 척하고 탁 앉아 있더라고요. <laughs> 10시는 훨씬 넘고 어떨 때 11시 가까이 됐는데도 혼자 앉아 있어요. 그럼 또 안 돼갖고 제가 지가 좋아하는 이제 츄르를 한 개 까주거든요. 어머나, 이 낭이들도 정말 머리가 좋더라고요. 다른 <laughs> 애들 다 가고. 그래갖고 이제 그거 한 개 먹고 나면 만족했는가 좋다 하고 입 탁 이래 그루밍하고 그래 가더라고요. 아, 그런 거 보면 영리하죠. 네, 아이들이 엄청 영리해. 아이고, 우리 용감이는 지거 싹 깨끗이 저리 다 먹고 또 저 먹어요. 근데 북어하고 같이 삶아줬는데 닭가슴살을 맛이 좋은가 봐요. 물도 다 먹고 제가 조금 더 챙겨주고 여기 마무리 전부 다 하고 사료 채워놓고 또 저쪽으로 이래 애들 먹은 그릇 씻고 저쪽에 또 개낭이를 챙겨줘야 되거든요. 아침으로는 또 거기 가면 개낭이가 애용애용하고 와요. 밥 이제 이래 아침으로 주던 거기 되나니까 또 이래 여기는 안 와요. 근데 영역을 엄청 전부 다 중요하게 여긴 게 저쪽에 있는 애들이 여기 오면 또 서로 서로 간에 이렇게 견제를 하더라고요. 그래 나이가 여기는 안 오는데 저쪽으로 가면 제가 보이면 보이는 또 아이들을 챙겨주는데 요즘은 거기 고등어 낭이도 잘 안 보이고 새끼도 안 보이고 개낭이는 거기 꼭 있더라고요. 하여간 아이들도 챙겨주고 하여튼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. 항상 부족한 제 영상 봐주셔서 다들 감사하고요. 행복한 날 되십시오. 건강하십시오. 다들.